뭐해, 원호야? V앱 하고 있는데 팬분들한테 인사드릴래?
아, 지금 스피커예요?
응, 방금 바꿨어.
아, 아니, 스피커로 하고 있어요?
응, 방금 바꿨어.
아, 네네.
형 거 보고 있었어?
아, 아니요. <laughs>
아까 보기로 했잖아.
네? 아니, 언제 하는지 몰랐어요.
서운해.
아, 저 지금 하고 있어요? 우와.
팬분들한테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네, 맞나? 지금 하고 있는 거? 어떻게 보지?
안녕하세요. 저는 귀요미입니다. 한 번만 해줘.
안녕하세요. 저는 귀요미입니다.
사랑둥이 원호랍니다. 한 번만 해줘.
아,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 하고 있어.
아, 진짜?
응, 사랑둥이 원호입니다.
사랑둥이 원호입니다.
뭐 하고 있었어?
그냥 세현이랑 같이 앉아가지고
세현이도 한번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세현아, 스피커폰인데 팬분들한테 인사 한번 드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나이트 데이입니다.
자, 오늘의 저녁 메뉴 추천해주세요.
아, 오늘 저녁 메뉴요?
네네.
아, 저희가 아까 곱떡을 먹어서
곱떡이 뭐야?
그 뭐지? 곱창이랑 떡볶이 같이 있는 건데 그거 먹었어요.
헉, 맛있겠다. 곱떡을 추천드린대요, 여러분.
은상이 형도 다음에 기회가 되면 같이 먹어요, 저희.
좋아. 난 아까 샵에서 닭발 먹었어.
네. 닭발이요? 우와, 그 닭발인가? 그 엄청 맛있었는데.
아니, 다른데. 국물 닭발로 먹었어.
아, 진짜요? 아, 맛있었겠다. <laughs>
뭐 하고 있었어?
저 지금 떡볶이가 보통 맛으로 시켰는데 이렇게 매울 줄 몰라가지고 계속 물 마시고 있었어요.
마시고 있었어? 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하고 조금, 네.
어, 아, 네, 알겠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원우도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요.
원우야, 팬분들이 귀여운 애교 보여달라고 하셔.
네? 네. 아, 어떻게 보여줘요, 목소리로?
그러니까 저 얼굴이 안 보이지만
네.
귀엽게 해주면 안 돼? 그 닉네임이
네.
이은상이라고 그러네?
아이, 뻥치지 마요.
귀여운 애교 해줘.
형이 먼저 보여줘요.
형이 먼저?
네.
형은 화면으로 하고 있어.
아니, 저 안 들려요.
아니, 형 화면으로 하고 있어.
저 지금 화면을 못 봐가지고.
목소리로 귀엽게 해주면 안 돼?
목소리 어떻게 하지?
내가 예시를 줄게.
네.
이제 또 밤이니까 팬분들 원호의 달콤한 목소리로 달콤한 밤 되시라고 귀엽게 해주면 안 돼?
네. 다시 그 대사 뭐예요?
팬분들
네.
원호의 달콤한 목소리랑 달콤한 밤 되세요 한번 해줘.
팬분들, 제 달콤한 목소리랑 달콤한 몸 되세요.
와,
아,
나랑 이렇게 오래 통화한 거 처음이지.
형이랑요?
응.
그쵸.
잘 자.
기다릴게요.
형을 기다려?
기다릴게요.
진짜로?
네.
어떻게 기다릴 거야?
숙소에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게요.
가만히 앉아서?
네.
진짜지?
네.
형을 이렇게 보고 있을 거야?
<laughs> 네, 볼게요, 지금.
진짜지?
네.
거실에 있을 거지?
네.
거짓말 하면 안 돼.
네.
알았어. <laughs> 이따가 봐.
네.
음.